안녕. 반클 키우는 척 조금 해줄 거야. 뭔가 대지를 열었는데 사 단 펄크를 해야 되는데 사 단도 안 깨지더라고. 딜이 안 되는 것 같아. 그치, 이걸로 뭘 하겠어? <laughs> 그래서 소르폰 강화 조금 해주고 많이 못 해주겠다. 파란 거 뭐야? 파란 게 모자랄 것 같은데? 많이는 못 해주고 아무튼 되는 데까지만 해주고, 그리고 전무 각성도 조금 해줄 거야. 그러면은 대지를 돌 수 있겠지? 대지도 십 단까지 가야 할지 말지 모르겠어. 나 전사랑 기사는 진짜 하나도 안 키워갖고 오 단 하니까 끝나네. 이거는 그럼 일 승 하고 다음에 하고 전무를 받아줍시다. 아홉 개밖에 안 되네. 렌전무 지금 이벤트로 캐고 있는데 여기에서 하나 나오길 바래볼까? 열아홉 개니까 나올 확률이 있을까? <laughs> 그냥 한 번에 넘길게. 어, 아네트, 릴리아, 테오, 크리샤? 이거는 뭐지? 그건데. 근데 아무튼 없는 것 같은데? 방클 건 없는 것 같고. 뭐지? 오펠, 제라, 크리샤, 다카리스, 라브릴, 루시키엘, 라이아스, 알테, 카셀, 흑셀이구나. 세리아, 비스카, 메디, 디마엘, 스칼렛, 플루스, 크리샤가 두 개네. 레기오스, 릴리아. 하나도 안 나왔어. 어쩜 이럴 수가 있어. 그러면 이걸로 그냥 다 받아버리자. 방클 아홉 개? 아홉 개 받으면은 몇 각까지 갈 수 있을까? 정가는 삼각이고 사각을 갈 수 있을까? 한번 우선 해봅시다. 해보고 안 되면 마는 거지 뭐. 일각부터 쾅! 이거 짧아져서 좋구만. 이각 쾅! 터졌고 여기서 붙어야 돼. <laughs> 터지면 울 거야. 정가 초과. <laughs> 이각은 정가합시다. 어쩔 수 없어. 정가 해야 돼. 나는 도박할 거야. 쾅! 하나, 둘, 이러면 안 되는데. 셋, 오, 사각 갈 수 있을까? 자, 이십오 퍼센트 갑니다. 쾅! 아이, 터졌네. 아쉽구만. 전물을 어디서 또 구해올 수 있을까? 결투장 포인트가 있을까?
이곳은 결투장 상점일세.
어, 승리의 리그.
자네가 얻은 명예를 적당한 물건과 바꿔주지.
하나밖에 못 사겠네.
매번
아이고, 결투장 하면 되지 않을까? 잠깐만. 아, 이십 포인트씩 주니까 한참 멀었네. 안 되겠어. 그 다음에 뭘 사야지? 조각은 없을 건데. 하나만 갈갈하면 되니까 오각인 걸 갈갈하자. 여기서 찾는 것보다 여기가 더 빨라. 그 다음에 만들어주고 깰릭타 두 개 얼른 만들어주세요. 됐어. 장착이 아니라 각성. 갑니다. 붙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, 붙었어! 사각했어. 이제 오각 해주면 될 것 같은데? 근데 우선은 이 정도면 돼지 사 단은 깰 수 있을 것 같아. 왜냐면 사 단이 딜 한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남기고 죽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마도도 없어갖고 마도도 하나도 없어. 내가 전사권을 그냥 싹 다 갈아버려가지고 전사를 키울 생각을 안 해서. 음, 일오삼육. 일오삼육이 왜 이렇게 많지? 오, 구오이오가 있긴 한데 얘는 방무를 가야 되나? 귀걸이 끼면 조금 세질 것 같긴 한데 괜찮을 것 같은데 귀걸이 각성해주면? 그치, 이거 우선 템은 좀 천천히 맞추고 그렇게 하도록 해야겠어. 우선은 지금 아직 그래모리도 이승을 못 해줬거든? 그래서 우선은 이십 강은 했어. 근데 우선은 그래모리 이승을 해야 되니까 천궁을 먼저 돌고 돼지를 천천히 도는 걸로 하자. 오케이, 오케이.